참 예수님, 어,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어, 하실 말씀을 최후의 만찬 때에 다 하시고 나서 하느님께 어, 또 이 당신 자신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제자들 그리고 교회 전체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요한복음 십칠 장의 이제 첫 번째 부분, 예수님의 기도의 첫 번째 부분이죠. 에, 복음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도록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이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도록 아들에게 모든 사람에 대한 권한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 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수하여 저는 땅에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아버지, 세상이 생기기 전에 제가 아버지 앞에서 누리던 영광으로 이제 다시 아버지 앞에서 저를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뽑으시어 저에게 주신 이 사람들에게 저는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었는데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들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을 제가 이들에게 주고 이들은 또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제가 아버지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참으로 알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통하여 제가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지만 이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아, 요한복음이 이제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용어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아버지, 저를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내가 당신의 이름을 이들에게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통해서 내가 영광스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저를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 도대체 뭔 소리인가요? 이름과 영광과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들에게 당신을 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이게 도대체 뭔지. 근데 이제 이거는 어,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면 엄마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예, 엄마가 아버지로부터 받는 영광은 뭘까요? 그냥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기야 사랑해 라고 하는 것이 어, 아내에게는 어, 굉장히 큰 또 영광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이 엄마가 뭐를 해야 돼요? 아빠가 밖에 나가서 안 보인다고 아이에게 주는 다 내가 젖 주고 밥 주고 너 똥 치워주고 이런 거 모두 내가 다 하는 거야. 아빠는 한 게 하나도 없어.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이 엄마는 아빠한테 영광을 사랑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아이를 돌보아 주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는 다 아버지가 아, 밖에 나가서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힘들게 돈 벌어오고 해서 너에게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야. 엄마가 너한테 젖 먹이는 것도 다 아빠가 돈 벌어다 와서, 이거는 여성을 비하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기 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남자 여자가 바뀌어도 돼요. 그쵸? 이제 자매님 밖에 나가서 그렇게 하고 하면 또 자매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남자가 아기를 본다. 그러면 아, 이렇게 하는 거는 네 엄마가 안 보이지만 지금 안 보여서 섭섭하겠지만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일해서 어, 이렇게 한 거를 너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 아빠밖에 안 보이지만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해야 이 아이가 아 이제 또 엄마를 영광스럽게 한다는 건 뭐예요? 엄마를 사랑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마치 이 엄마밖에 안 보인다고 해서 내가 너한테 이만큼이나 하고 있는데 라고 아빠와의 관계를 영광을 끊어버린다면, 영광을 주고받는 것을 끊어버린다면 이 엄마는 아이에게도 당연히 사랑을 받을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그 유명한 이거 있잖아요. 그쵸? 전교 일 등 하는 아이를 골프채로 오십 대씩 네 차례 이백 대를 뭐 거의 맞는 거예요. 시험 끝나고 오면은. 전교 일 등밖에 못했냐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살아있을 수가 없겠죠. 그쵸? 이런 엄마한테 크면. 근데 이 엄마가 남편과의 관계가 잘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예, 이 엄마는 이제 남편과 제가 보기에는 이혼했었나 막 그래요. 그러니까 엄마랑 아들이라고만 사는데 이 엄마가 아들을 정말 잘 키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크면 넌 정말 잘 클 수 있어. 근데 왜 전국 일 등을 못하니? 너는 분명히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전국 일 등 못했으니까 오십 대씩 네 차례 이백 대 맞자. 그러면 이백 점 오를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때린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가 결국에는 어, 음, 전교에서 육 등인가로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엄마에게 성적표를 보여줄 수가 없어서 엄마를 이제 살해하고 나서 이대로 가면 엄마가 나를 죽일 것 같아서 그래. 이제 죽어가는 엄마한테 이런 말을 너 나한테 왜 이래? 라고 하니까 <laughs> 본인이 한 행동도 모르는 거죠. 본인은 아들을 사랑한다고 아들을 다 아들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아들은 엄마 이대로 가면 엄마가 나 죽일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좀 살아야 되니까 내가 엄마 먼저 죽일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엄마를 그렇게 살해를 한 거죠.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 거죠. 전교 일 등하고 이렇게 공부 잘하는 아이를. 음, 근데 이제 그 엄마의 잘못은 뭘까요? 엄마가 나 혼자 너를 낳았기 때문에 절대 아빠를 닮아서는 안 되고, 어, 엄마가 시키는 대로 엄마가 아무튼 창조자인 거야. 근데 엄마 혼자 아이를 낳을 수가 있나요? 아빠와 함께 낳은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마치 다 내 것인 양, 내가 얘한테 주는 것이 내 것인 양, 이 아버지에게 영광을 아이에게 돌리게 하지 못할 때, 너는 엄마가 아, 이제 이렇게 키워주는 게 다 아버지가 밖에 나가서 고생해서 하는 거니까 너 엄마한테 감사할 생각하지 말고 아빠한테 감사해. 그리고 아빠 닮으려고 노력해. 그래야 너, 난, 너는 나는 이 집안에서 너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보면 굉장히 그래도 더 너 뭐 벌어 먹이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을 거야. 그러나 이 엄마의 이런 모습만 본다면 너는 학교 가거나 사회에 나가서 그런 모습만으로는 어, 네가 엄마한테 본 모습만으로는 사회에 나가서 충분히 살 수가 없어. 아빠가 밖에서 어떠한 모습을 하고 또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살려고 하는지를 네가 아빠로부터 배우고 해야 돼. 그것을 내가 엄마가 가르쳐줄게 라고 하며 엄마가 이제 형이랑 좀 나눠 먹어야 되고 이기적이면 안 되고 네가 다치고 네가 잘하는 것에 대한 책임은 다 네가 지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녀들을 교육해 나가야 되는 거지. 엄마가 혼자 마치 자녀를 창조한 것처럼 이렇게 한다면 결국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자식한테 칼 맞게 되어 있다. 그래서 엄마가 자식에게 영광을 받으려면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 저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이제 당신한테 받아들은 모든 것들을 다 알려줬습니다. 너희들 잘 들었지? 내가 내 말로 내 입으로 하는 말이 나의, 나의 생각으로 나온 말이 하나도 없다는 거를 너희들은 들었잖아. 그렇게, 그렇게 당신은 이제 다 알고 당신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 교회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나를 이제 사랑해 주세요. 라고 하는 예수님의 기도인 거죠. 그쵸? 음. 어, 그 인도의 이 신이 이제 욕인데 시바 신이라고, 이제 욕은 아니죠, 그렇죠? 이름이 그냥 시바 신인 거예요. 뱀을 목도리로 두르고 있네요. 이게 이제 창조와 파괴를 주관하는 어쩌면 가장 큰 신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신은 이 아주 높은 산에 거하면서 명상을 하고 단식을 하고 고행을 하는 것을 즐기는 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laughs> 또 누구한테 또 받아야 되나 봐요. 왕자는 없네요. 아무튼 이 신이 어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자매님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부인도 이제 신인 거죠. 그렇죠? 그 부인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 산 꼭대기에서 둘만 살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laughs> 그러면서 아, 그래도 자기야, 어, 이 세상에 누구도 모르는, 이게 영광인 거죠. 그렇죠? 누구도 모르는 이야기 하나만 해줘라 아, 라고 하니까 이제 시바 신도 조금 어, 미안하잖아요. 그렇죠? 어, 아내한테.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진짜 아무도 듣지 못한 이야기를 너한테 해줄게. 자기한테 해줄게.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마침 또 이제 그 신한테 급히 보고를 드릴, 이건 뭐 신이 아니에요. 그냥 그죠? <laughs> 인간들이 상상해 놓은 무언 거죠. 아무튼 그 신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이제 이게 했는데 지금 시바의 신이 아내의 신에게 아주 세상에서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를 막 해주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귀퉁으로 이렇게 듣고, 예, 나중에 이제 그 이야기가 끝나고 막 똑똑똑 어 들어와. 그래서 보고를 딱 하고 나와서 자기도 또 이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아내, 자, 이게 얘기 들어봐. 이거 내가 아는 얘기인데 진짜 아무한테도 안 해주는 건데 자기하니까 얘기해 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신관은 자기를 사랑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좋은 이야기를 아내에게 해줬지만 이 아내가 또 누구의 신하였냐면 이제 또 그 시바의 부인의 또 신하인 거예요. 그래 가서 이제 머리를 빗겨주면서, 아, 여왕님, 신이, 그 신님, 어, 이 신님 좀 이상하다. 근데 아무튼, 아, 제가 이런 이야기를 아는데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듣는데 이 시바의 그 신의 이름이 뭐냐면 뭐 알 필요는 없지만 어, 파르바티예요. 파르바티. 예, 파르바티 여왕에게 막 이렇게 해주니까 파르바티가 파르르 떨면서 막 열받는 거, 막 천둥번개가 막 치면서 막 그래서 막 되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 여자가, 그 시, 그 하녀가. 그래가지고 어, 왜 그러세요?
너 이거 누구한테 들었어? 아, 개 짜증 막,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큰일 났네. 그래서 아무튼 편집은 안 할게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와가지고 막 천둥 번개 치면서 시바 왕한테 와가지고 어 지금 어 뭐 나한테만 준다더니 뭐 다 알아. 뭐 내 머리 빗겨주는 뭐 하녀도 다 알아. 이걸 뭘 나한테 주냐고 막 그냥 천둥 번개 막 치니까 막 이 시바의 왕이 막 시바가 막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응? 이게 누가 너 누구한테 들었어? 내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래서 하녀한테 너 뭐 너 그거 어디서 들었어? 그랬더니 어, 저 남편한테 들었는데요. 그랬더니 이 남편 불러와. 너 죽었어 아주. 그 남편은 너, 너 누구한테 들었어? 그랬더니 아 죄송합니다. 그때 그거 살짝 이렇게 들으면서 야 너 어? 그거를 나한테 여기서 들었다고 이야기만 네 부인한테 했어도 지금 이 꼴을 내가 지금 어? 자매 내가 아내한테 지금 이제 오늘 된장국도 못 먹는단 말이야. 어, 너 짜증나 죽겠어. 너 니네 둘 다 나가버려. 그래가지고 지상에서 너는 지금 네가 들은 이야기를 모든 사람들이 다 알지 못하면, 내가 한 이야기라는 거를 알지 못하면 다시는 여기로 들어올 수가 없다. 이런 벌을 받고 세상으로 쫓겨난 거야. 어, 그랬더니 어 이제 이, 이제 여자가 이 자매님이 예, 그 재미난 이야기, 세상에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를 듣고 그 신관인 남편을 사랑했을까요? 예, 맨날 머리 주워 뜯고 밥은 네가 혼자 해 먹어라, 설거지는 네가 해라. <laughs> 어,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남편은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해줬으면서도 <clears throat> 아내한테 결국에는 사랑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것이 예, 아, 영광을 그분으로부터 왔다는 거, 그 영광만 돌리려고 했어도 예, 그 아내가 그 이야기를 하지를 않았겠죠. 그죠? 음, 그러면서 또 그런 사랑을 받았겠죠. 이 모든 것이 나에게로부터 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 사랑을, 자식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쵸? 우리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아, 다 저로부터 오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한다면 결국에는 언젠가는 예, 여러분들에게 칼 맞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뭐 저는 나름대로 또 뭐 이게 그냥 그래도 들을 만한 어떠한 진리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다면 그것들은 다 제가 뭐 묵상을 해서 그 묵상 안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제 생각, 제 이야기는 하나도 없는 거죠. 만약에 제 힘으로 하려고 한다면 기도를 안 하겠죠. 그죠? 제가 그냥 나오니까. 근데 저는 기도를 하지 않고서는 강론을 쓸 수가 없거든요. 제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그분으로부터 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엄마가 아이에게 옷 감싸주고 겨울에 엄마는 죽고 아이는 이제 군인이었던 미군이 이제 데리고 가서 키워서 데리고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엄마가 묻혀있던 이 무덤에 아이가 겉옷을 벗어서 덮으면서 엄마 그때 나 살리느냐고 얼마나 추우셨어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아이가 음, 알고 싶었던 거는 뭘까요? 나의 정체성, 내가 미국인인가 <laughs> 한국인인가, 나는 어디서 왔나? 이 정체성을 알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정체성을 알려주어야 하는 게 이, 이 아버지, 지금 여기는 이제 남자로 미군으로 예, 표현, 이분으로 표현이 되는 거지만, 어, 이분이 어, 이제 예, 엄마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서 나도 네가 나 너 받은 거야. 그리고 이제 와서 그 엄마한테 영광을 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사랑했으니까 아, 나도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구나. 엄마 닮아가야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사랑할 수 있는 자녀로 성장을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 남자의 역할은 어, 이 남자가 지금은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역할을 다 한 거고, 그렇죠? 어, 그렇게 했으니까 또 이 죽은 그 이 아이의 엄마한테 나 잘했죠? 나 사랑해 줄 수 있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아, 기도 드리는 거는 바로 아, 그러한 예수님께서 어머니로서, 우리의 어머니로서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다. 모든 것은 당신의 영광을, 그러니까 내 자녀들에게 당신을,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이렇게 교육을 했으니 이제 당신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이 자식들이 내가 그렇게 하니까 나 사랑해 주네요. 뭐 이런 게 오늘 기도라는 거 생각하며, 또 이 어머니께서 그쵸? 너는 내 자식이야 이렇게 했으면 이태석 신부님처럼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가서 살지를 못하셨겠죠, 그쵸? 그래서 이태석 신부님께서 이렇게 또 사셨, 사시도록 이 어머니께서 이제 또 이렇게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를 알려주신 거잖아요. 그쵸? 이 어머니께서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하느님 앞에 가면 이제 제가 이 제 아들에게 당신을 알려주어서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게 했습니다 라고 하면 그 영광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겠죠. 그쵸? 이거와 똑같이 우리들도 자녀들에게 사랑을 진짜 받고 싶거든 내가 원하는 대로 두들겨 패면서 아, 이제 뭐 학원 보내고 뭐 <laughs> 하면서 이 세상은 악의 지배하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가면 안 돼요. 음, 남들이 학원 보낸다고 보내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커야 나중에 얘가 나한테 고마워하겠지? 나중에 칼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내가 전부가 아니라 나로부터 내가 영광을 진짜 받고 싶은 그분에게 받은 것을 아이에게 전해주고 그분이 또 그분의 뜻을 따를 수 있게, 그게 일 번이 남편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은 뭐 하느님이 되겠고, 그렇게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아침마다 기도를 드릴 때 음, 아버지, 예, 당신의 뜻을 이들에게 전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저를 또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예, 당신도 예, 저를 좀 사랑해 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